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의 액조는 무엇일까요?
저 꼬마인데요. 혹시 눈 감고 고른 무영공으로 액자 짜는 건 언제쯤?
헉, 뭐예요? 이거 오늘의 시청자 퀴즈로 내려고 했던 건데.
혹, 설마 그렇다면 오늘의 액조가?
네, 맞아요. 오늘의 액조가 제가 저장해놓은 무영공 액괴 영상들 중 눈 감고 고른 액괴들로 액조한 거예요. 지뽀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슬라임 영상은 퍼오는 거예요? 아니면 지뽀님이 직접 찍어서 하는 거예요? 오로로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무편집 영상 찍은 것도 있지만 99% 퍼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무영공 여신님들의 컬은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언니 나왔다. 내가 써준 주제 대체 언제 써주는 거야? 기다리고 있다고. 빨리 써줘.
불빵빵이 안녕. 아, 미안. 내가 전에도 몇 번 공지했듯이 모든 주제를 다 써드릴 수 없다고 했는데, 그리고 그렇게 화내면 난 무서워. 어머머머, 슬라임에 지금 들어간 게 루비, 사파이어, 다이아 맞죠? 에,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이아, 루비, 사파이어라뇨. 그런 어마무시하게 비싼 걸 슬라임에 섞어서 플레잉할 생각은 상상도 못하겠는걸요? 이거 그냥 플라스틱 비즈예요. 어머, 지뽀야, 상상도 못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사파이어, 루비, 다이아몬드 좀 빌려줄까? 우리 집에 저런 것들 엄청 많은데. 너 누구세요? 처음엔 존댓말 하셨다가 왜 갑자기 반말을? 그리고 저런 보석들이 엄청 많다니요. 다이아 수저라도 되시나요? 헉, 우리 집 숟가락이 다이아인 건 어떻게 알았지? 내가 언제 보여줬었나? 뭐야, 지금 장난이 너무 심한데. 그리고 누구야? 우리 반말 사이인가? 닉변에서 내가 몰라보나? 그리고 아무리 반말 사이라도 사람 놀리는 하는 그런 거짓말 자꾸 하는 건 선 넘은 건데. 어머, 지뽀야 미안. 나 수지야. 그냥 시청자로 들어와서 대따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예뻐서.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한 말 거짓말 아니고 진짜야. 헉, 뭐라고? 수지? 우리 반 우수지 말하는 거야? 아하하, 미안. 너라면 내가 이거 처음부터 거짓이 아닌 거 인정하지. 그래? 믿어줘서 고맙다. 어머, 지금 바로 재능기로 제주도 가야 돼서 이만 가볼게. 뭐? 제주도? 지금? 그럼 너 내일 학교 빠지는 거야? 아니, 나 내일 학교 갈 건데 지금 갑자기 우두 땅콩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디저트 먹으러 가는 길이야. 2시간 내로 다시 집으로 올 거야. 아, 디저트 먹으러 제주도에 그럼 잘 다녀와. 야, 다이아 수저의 삶이란 저런 거구나. 신기 신기.
지뽀야, 너도 수지처럼 부자가 되고 싶니?
네, 물론이죠. 누구세요? 소원천사?
맞아, 나는 어린이들의 소원을 한 번씩 들어주러 다니는 지뽀시 담당 소원천사야. 그럼 내가 지금 부자를 만들어줄까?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응, 지금 당장 부자로 만들어줘. 나로 당장 전용기로 제주도 가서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좋아, 지금 바로 소원을 들어주지. 그럼 지금부터 눈을 감고 지뽀 네가 생각하는 부자를 상상하면서 나는 부자다를 세 번 크게 외쳐봐.
오케이, 눈을 감고 내가 상상하는 부자를 떠올리면서 그리고 나서 크게 세 번 외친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헉, 뭐야, 진짜 하늘에서 돈이 쏟아지네. 꺄! 나는, 아니, 우린 이제 부자다. 엄마, 엄마, 이리 와보세요. 이제 우리 부자예요.
엥? 김지뽀 너 지금 무슨 헛소리를. 헉, 이 돈이 다 뭐니? 너 설마 훔쳤니?
에, 엄마, 훔치다뇨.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훔친 게 아니라 소원천사가 준 선물이라고요. 우리 이제 부자예요. 헤헤헤.
뭐라고? 소원천사가 준 선물이라고? 저 정말 그렇구나. 얼마인지 한번 세어볼까? 10,000원, 20,000원, 30,000원.
엄마, 우리도 이제 부자니까 전용기 타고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먹으러 제주도 가요. 네?
전용기 타고 땅콩 아이스크림 먹으러 제주도는 무슨 28만원 가지고 갈 수 있겠니?
에? 28억이 아니 280억이 아니고 28만 원이요? 아, 안 돼. 이제보니 아까 눈 감고 부자 상상했을 때 순간적으로 어제 맞은 수학 점수를 생각하는 바람에 28만 원이 떨어졌나 보네.
지뽀야, 그래도 28만원이나 생겼으니 우리 오늘은 김치볶음밥 먹지 말고 배달음식 시켜 먹을까?
헝, 배달음식이요? 좋아요. 우헤헤. 드디어 오늘은 김치볶음밥 안 먹는다. 그럼 우리 마라탕 시켜 먹어요. 요즘 애들이 마라탕 먹었다고 엄청 자랑한다고요.
그래, 그러자꾸나. 앱을 켜고 지포마라탕집에 들어가서 대짜리 3개를 누르고 1단계인 약간 매운맛 선택. 소스는 땅콩소스, 마라향은 강하게, 고기는 소고기, 양고기 300g씩 최대한 많이, 야채는 숙주나물, 청경채, 모든 버섯, 고사리, 감자, 다시마, 죽순, 메추리알, 연근, 건두부, 오징어, 멸장당면, 해, 옥수수면, 쌀국수, 분모자, 유진면, 녹두당면, 감자, 수제비, 해, 게맛살, 물만두, 치즈떡, 고구마떡, 부산어묵, 새우살꼬치, 문어완자, 사이드 메뉴로 계란볶음밥, 버터밥, 그리고 음료는 스프라이트. 끝! 주문 완료. 에고 힘들다.
엄마, 정말 오늘 너무 행복해요. 아마도 오늘은 제 인생 최고의 마라탕을 먹어본 역사적인 날이 될 거예요. 전용기 타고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 수지가 하나도 부럽지 않다고요. 후헤헤헤. 엄마, 30분이나 지났는데 언제 도착하나요? 너무 배고파요.
겨우 30분밖에 안 지났는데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국물이 넘치지 않게 조심조심 안전하게 배달하시는 시간까지 생각해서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꾸나.
네, 엄마. 하긴 배고픈 상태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테니까요.
띵동 띵동, 음식 배달 왔습니다.
헉, 드디어 왔다. 네, 지금 나가요. 후다다다다다다다.
많이 기다리셨죠? 죄송합니다. 배달이 많이 밀려서 순서대로 배달하고 오느라. 자, 여기 주문하신 김치볶음밥 3인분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김치볶음밥이요? 아닌데요. 저희는 마라탕 대짜리로 3개 시켰는데요.
에? 마라탕 대짜리 3개를 시키셨다고요? 잠시만요. 주문 내역 확인하시는 중. 헉, 죄송해요. 먼저 배달한 집하고 음식이 바뀌었어요.
에? 바뀌었다고요? 그럼 빨리 연락해서 다시 바꿔주세요. 그거 엄마가 엄청 힘들게 주문하신 건데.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띡띡띡 띡띡띡띡 띡띡띡띡. 여보세요? 네, 네, 네? 네.
뭐라세요? 음식이 잘못 배달된 거 아시고 기다리고 계신다죠?
아니요, 다 드셨다는데요. 그것도 아주 맛있게.
에, 뭐라고요? 우리 마라탕을 다 먹어버리셨다고요?
지뽀야, 빨리 안 들어오고 뭐하고 있니? 엄마 세팅 다 해놨는데 무슨 일 있니?
엄마, 그게 배달기사분께서 엄마가 힘들게 주문하신 마라탕을 다른 집에 잘못 배달하셨대요. 흑유 흑유.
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아, 그러셨군요. 아닙니다. 그럼 저희가 바뀐 음식 그냥 먹죠 뭐. 기사님이 힘들게 배달해주신 건데 안 그러니 지뽀야? 그럼 그 음식은 뭔가요? 짜장면, 탕수육?
김치볶음밥이라는데요?
김치볶음밥? 기절. 헉.
엄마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저 잠깐 바쁜 일이 생겨서 이만 실시간 꺼요.